언니 가져가.
어, 나 가져가야 돼.
아.
냄새 나나?
아, 가발?
어,
여기다 걸어야 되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뭐야? 아, 맞아, 귀찮으셔.
자다가
어, 잘해.
잘해.
이거 엄마도 어, 어, 어저께.
어머니가 팔심이 좋아졌어요.
잘해봐봐.
너무 젊어지셔서 적응이 안 돼.
아줌마.
아니, 너무 이상한 것 같은데.
아, 닫아.
머리 굵든지 그러지 마. 엄마가 마음에 들어?
엄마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얘기 한번 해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꽃보다 예쁜 우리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이고, 빨리 익네.
아, 사진이에요.
어.
할머니 저기 오세요.
어, 생일 축하해요. 그래.
생일 축하.
어,
원래 예뻐요.
진수, 진수 몰라?
맞습니다.
진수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
신랑 되고.
슬슬 피지 뭐.
어, 진짜 벚꽃 냄새 난다.
자, 맛배기로 하나씩 한, 한 점씩 드셔보세요.
그거 이게 뭐지?
어.
따개?
왕건이.
빨리 온 거지.
이거 이거. 아유.
다 잘려?
어, 어서 오세요.
많이 드세요. 맛있어요, 아버지?
와이프 아빠하고 있는데 줄까?
캠핑장 가. 구운 거예요.
음, 고기를.
맛있어요?
오지라고.
뭐가?
해?
야, 빠른 노래로 나와야 되잖아. 빠른 노래 왜 안 나와? 엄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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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엄마 주무시면 안 돼.
엄마도 뽀뽀 한 번씩.
어?
짠!
진짜 아버지가 저뭐 엄마한테 뽀뽀해 주는 거 한번 찍어봐.
뽀뽀 한 번씩 해.
아버지한테 뽀뽀 한번 해주세요.
뽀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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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해!
나 너무 젊어 보이셔.
야, 언니도 가서 뽀뽀해.
이제 다음 생 다음 생일 누구야?
나 순서, 순서대로 뽀뽀해.
어? 다음 생일 누구야?
야, 빨리 찍어 빨리. 어?
이거 이것도 찍어야 돼?
또
휴대폰 들고 그다음에.
어?
아버지한테도.
사랑합니다.
아이고.
아버지 모자까지 벗기고
아이고 큰아들도. 아이고. 아이고 며느리도. 아이고.
다 순서대로 뽀뽀. 아니, 다 너.
아버지한테도.
어? 막내, 막내.
아버지 왜 안 해줘?
뽀뽀해.
어, 아버지 아직 똑같이 소연이도.
다
소연이 소연이.
뽀뽀 왜 안 해?
어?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안 해?
진수? 어.
사위, 사위. 안 해? 안 해? 어쩌고? 어쩌고? 사위도 가서 해.
이거 어색해가지고.
안 해봐야지.
아니 저도 해드려야지.
아버지 모자가 조금 벗겨지네. 언니 어쩌요?
아버지만 왜 이렇게 모자가.
모자가 벗겨지네. 어, 너는 안 하니?
나 했잖아.
어, 했어? 어. 아.
이제 다 했어. 나도 했어. 아, 불 꺼지냐.
영어 끝났다고.
재현이가 밖에 보다 뭐지? 안
아, 이거 기초 화장품하고 포장이 너무 이쁘다.
어.
응? 음.
아, 너무 귀엽고 이쁘다.
자, 엄마 화장.
감사해.
제가 어머니 용돈
어, 용돈 하라고.
아이고.
아, 이게 제일 최고야.
엄마가 제일 좋아해 이거.
쓰레빠 치워. 내가 해줄게.
일어나게.
아니 힘 좀 써볼래, 힘 좀 써보게 한번.
아, 엄마가 지금
오늘 기분 좋으셔가지고 어떠셨어?
가볍게 일어나시는데. 일어나시는데.
쫓아갈게.
신발이나 벗겨, 신발이나 벗겨, 신발.
신발 못 벗겨.
넘어질 것 같은데?
발 들어봐요. 발 들어봐요.
잘 가라.
걸어가봐, 걸어봐.
잘 가라.
좀, 좀 실렸는데?
어, 괜찮아.
똑, 똑바로 안 섰는데?
조금 왼쪽으로 실려. 왜 그렇지? 왼쪽 발에 힘이 없어.
왼쪽,
왼쪽 발이 힘이 없어. 무릎을 힘을 못 썼어. 다 왔어? 만드니까.
자,
안녕. 아, 건강하세요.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항상 즐겁게.
머리까지 이렇게
생일 축하해요. 그래, 한 번만 해요.
엄마 생일 축하드려요.
축하드리고요. 어, 매일매일 우- 웃으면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밥도 잘 드시고 잠도 잘 자고 똥은 특히 잘 싸고 제발 똥 잘 싸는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축하합니다. 건강하시고 아, 항상 운동 모습이 너무 좋으세요. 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잘 살게요. <laughs>